저희 방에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 이렇게 왼쪽에 화장실이 있지요. 샤워실이 있지요. 여긴 제 침대, 여긴 제 룸메 침대입니다. 제 캐비넷은 민망해서 못 보여드리고요. 빈 캐비넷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저희 학교에 기숙사에서 뛰어가면 대략 삼십 초 내외 걸립니다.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그렇다고요? 뿅!
오, 둘이 별로 안 친한 건 아니죠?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디서 왔어요?
수원에서 왔어요.
저는 여기 동네 살아가지고 집이랑 엄청 가까워서 바로 여기 온, 온다고 말을 했어요.
보성군 복내면에 위치한 복내중학교에서는 오늘도 수업이 한창입니다.
생활의 편리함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수업 풍경은 다른 학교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복내중학교는 조금 특별함이 있습니다.
학교가 이렇게 큰데 처음 봤어요. 수원은 그냥 사 층짜리 건물 하나랑 급식실 딱 하나 있는데.
어. 제 학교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뭐 쌤들 착하시고 학생들 쌤들 말 잘 듣고 뭐 제 학교는 뭐 다 완벽해요, 뭐든지.
학교를 사랑하는 학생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대답. 이런 학생들이 가장 사랑하는 특별한 장소는 이곳 기숙사랍니다. 복내중학교는 전교생이 모두 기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인근 중학교 통폐합과 함께 기숙형 중학교로 전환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숙학교 학생들은 평소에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레디 액션.
제가 최근에 제가 계속 돌려보고 있는 춤 영상이 있는데요. 저희 애들 정말 데뷔해도 <laughs> 될 것 정, 될 것 같은 정도로 잘 춰서 제가 매일 흐뭇하게 보고 있습니다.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에 맞서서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꿈이 댄서여가지고
어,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죠. 학교에서 이렇게 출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데 이렇게 출 수 있으니까 더욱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자율동아리는 이제 학생들이 하고 싶은 부서를 운영을 해서 동아리를 꾸려나가는 건데요.
다양하고 독특한 요즘 학생들의 꿈만큼이나 신기하고 재미있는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내중학교는 졸업 전까지 학생들의 일 인 일 악기 연주를 목표로 기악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라시 라 시 라시 하나 둘 셋 넷 짠! 형진이도 엄청 소리내기 힘들어 있었는데 삼 년 동안 꾸준히 플룻만 딱 하니까는 자리를 잡고 소리를 잘 내고 연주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부끄러웠어요. 사람들 많아가지고.
지금.
지금은 부끄럽지 않고 당당하, 당당하죠. 음, 선생님 덕분이요.
어, 이거 없었습니다. <laughs> 계획이 없었습니다.
악기 연주를 끝으로 수업을 마치고 쉬는 학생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녁을 먹은 후 찌뿌둥한 몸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날려줄 운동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데 학교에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도 있고 뭔가를 더 배우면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더욱 성장을 하는 느낌이 들고 되게 알찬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보세요? 아빠. 아니, 그냥 아빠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가족들은 다 보고 싶지 안 보고 싶지. 에, 주말에 봐요. 사랑해요.
자유롭던 전데 굉장히 뭔가 틀에 갇혀 있어야 되고 뭔가 정해진 시간 안에 움직여야 된다는 점이 굉장히 큰 부담이었지만 그래도 되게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좋았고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고 즐겁고.
이제 이 학년이니까 이제 남은 삼 학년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선생님, 선생님의 말씀과 친구들의, 친구들과 사이도 잘 좋게 보내고 이제 수업도 열심히 집중해서 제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음, 애교 부리는 것 봐.
학교에서 친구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 항상 즐거운 일만 있지는 않겠죠. 하지만 학생들은 즐거움을 스스로 만들며 인생의 단 한 번뿐인 학창시절을 행복하게 가꾸고 있습니다.